자, 15번 문제는 좀 조건이 복잡해 보이는데, 자, 하나씩 대입해 주면 돼요. 우리가 수학은 조건은 모든 조건을 다 써서 문제 풀어야 돼. 지금 A, B가 자연수란 조건이 나왔으니까 동그라미 치고요. 자, 1차식을 인수로 가집니다. 이렇게 조건이 나왔죠. 자, 그러면 요거 첫 번째 얘기는 무슨 얘기면은 1차식을 인수로 갖는다는 얘기는, 자, A 대입했을 때 뭐가 된다? 0이 됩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PA가 뭐다? 0입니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요거 계산을 해주면은, 자, A 4제곱 마이너스 170 A제곱 플러스 B가 0입니다. 이렇게 A하고 B 사이의 관계식 하나 구할 수 있죠. 자, 따라서 여기서 내가 뭘 구할 수 있으면 B를 구할 수 있네요. 자, A제곱에 170 마이너스 A제곱입니다. 자, 그러면은 PX 대입을 해주면요. 자, PX가 x의 4제곱에 마이너스 170x제곱 플러스 b 대신에 요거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 자, a제곱 그 다음에 170 마이너스 a제곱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데요. 자, 우리가 대입할 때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자, 대입하면서 뭘 남긴다? 변역을 꼭 생각해 줘야 돼. 자, 이거는 우리가 치환해주면 항상 뭘 생각하자? 변하는 범위를 체크합시다. 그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치환하거나 대입을 해주면은 반드시 뭘 체크하자? 변역을 체크해주는데, B가 지금 자연수란 조건이 있었죠. 자, 이 조건을 이용해준대. 자연수니까 얘는 몇 이상? 1 이상이 되게 되겠죠. 자, 얘는 항상 1보다 큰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면은 얘가 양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170-a제곱이 양수가 돼야 되니까, 자, 결국은 자, 170-a제곱이 0보다 크다는 얘기고요. 자, 요거 만족하는 범위는 a가 자연수니까 13에 제곱하면 169죠. 자, 그럼 14에 제곱해주면 196이니까 음수가 돼. 자, 그럼 결국은 a가 1부터 몇까지다? 13까지 됩니다. 요 얘기입니다. 자, 조건 범위 꼭 체크해줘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달려봅시다. 얘가 인수분해가요. 자, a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170-a제곱이 있고요. 자, xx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2창 x제곱 x제곱이죠. 자, 2차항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170이니까 둘 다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 이렇게 붙입니다. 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170 마이너스 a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인수분해 되네요. x 마이너스 a, x 플러스 a. 자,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170 마이너스 a제곱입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얘가 지금 박스에서 봤더니, 자, 두 번째 조건이, 자, 얘가 지금 몇 차식이면은 서로 다른 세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했죠. 그쵸? 자, 요게 한 개고요. 요게 또 한 개야. 요게 또 한 개야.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얘가 세 개의 다항식이면은, 자, 요게 인수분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얘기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얘가 인수분해 안 되기 위해서는 요게 요 170-a 제곱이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인수분해 안 되니까 따라서 결국은 170-a 제곱이 얘가 음수가 되거나, 자, 또는 뭐가 돼야 되면은, 자, 최고차의 계수가 정수인 서로 다른 다항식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얘가 제곱수가 아닙니다. 그쵸? 자, 제곱수가 아닙니다까지 체크를 해줘야 돼. 그래서 얘가 제곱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얘가 지금, 자, 170-a제곱이 요거였죠? 자, 얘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음수는 안 될 거야. 자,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제곱수가 아닙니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곱수인 경우만 체크하면 되겠죠. 자, 제곱수가 되는 경우는 1 대입해주면은, 169니까, 자, 얘가 제곱수가 되는 경우는 1인 경우가 있고, 자, 그러면은 169예요. 169는 13의 제곱이죠. 그러면 13 대입해도 또 제곱수야. 그쵸? 자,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안 되고요. 자, 3 대입해도 안 되고, 4 대입해도 안 되고, 5 대입해도 안 되고, 자, 7까지 대입을 해봤더니 49입니다. 자, 170에서 49 빼주면 121이니까 11의 제곱이죠. 49 빼주면은 121이니까, 자, 그러면은 7 대입했을 때 안 됐으니까 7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그러면 거꾸로 11 대입해도 똑같이 49가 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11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안 되는 거는 몇 개야? 4개가 안 되는 거고요. 얘가 지금 1부터 13까지 하고 있는데 4개가 안 되니까, 자, 따라서, 자, 총 몇 개가 나온다? 9개가 나오게 되겠죠. 9개니까 P가 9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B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때 최대값을 구해줘야 돼. 자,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함수의 그래프로 문제 풀어봅시다. 자, B가 지금 어떻게 되면요. A제곱에, 자, 170 마이너스 A제곱인데 우리가 그냥 요거는 T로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쵸? 자, T로 생각을 해주면요. 얘가 지금 T에 170 마이너스 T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은 함수의 모양이 2차 함수가 되고 모양이 위로 볼록하면서 자, 여기가 지금 뭐가 되면 t가 85일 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85에 가장 가까울 때가 뭐가 돼? 최소가 되니까. 자, 따라서 자, 최소가 될 때는요. 자, a 값이 8이면은 64고요. 9면은 81이니까 81이 가장 가깝죠. 자, 81이 가장 가깝고, 그 다음에 10 대입하면 100이네요. 100이니까 더 멀으니까 어디서 최대면은 81일 때 최대가 된 거죠. 자, 따라서 자, A가 몇이면은 9일 때, 자, t제곱이 81이 되고요. 이때가 요 축에 가장 가까우니까 뭐가 된다? 최대가 됩니다. 그쵸? 자, 따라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요. 자, 요 관계식이 있죠. 여기다가 그냥 A에다가 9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돼. 자, 그러면은 B가 자, 81 곱하기 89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 자, t가 81일 때죠. 자, 그럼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자, 요게 지금 뭐가 되면 요게 q가 됩니다. 자, 따라서 내가 이제 나머지 계산한 거 p 제곱분의 q는 자, p가 아까 9였죠. 9의 제곱, 그 다음에 81 곱하기 89입니다. 자, 요거 계산할 필요 없어요. 약분되니까. 자, 약분돼서 얘는 89입니다. 자, 좀 복잡하지만은 조건에 나온 거 하나씩 이용해서 계산하자는 얘기입니다.